안녕하세요. 청담주택 모현범 팀장 인사드립니다. 예, 부천시 소사본동에 있는 프라우드 이십구 차 아파트를 리뷰하러 나왔습니다. 예, 먼저 외관 모습과 주차장 모습 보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건물 외관입니다. 예, 주차장이고요. 예, 총 한 개동 십일 층 스물아홉 세대로 현장 규모는 되어 있고요. 예, 주차장에 이렇게 무인 택배함과 우편함이 있습니다. 네, 인근의 전철역으로는 예, 서해선 소새울역이 예, 도보로 굉장히 오 분 안쪽으로 가깝게 있고요. 또 소사역도 일 호선 소사역도 도보로 이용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인근에 초등학교가 굉장히 가깝게 있고요. 또한 재래시장 또한 가까이 있어서 굉장히 생활 편리성이 정말 집중되어 있는 그런 입지에 있습니다. 네, 건물 외관 한번 더 보시고요. 네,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로 올라왔습니다. 네, 소사본동 프라우드 아파트 이십구 차 삼백이 호 직영 실매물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실입니다. 네, 전실 바닥은 이렇게 이쁜 타일로 마감을 했고요. 예, 오른편으로 해서 삼 단 키높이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왼쪽 편으로 일괄 소등이고요. 네, 외출 시 버튼 하나로 편리하게 소등을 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삼 단 슬라이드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예, 여기 한 삼분의 이 지점까지는 불투명으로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이렇게 투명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먼저 집을 한번 한 바퀴 이렇게 쭉 보여드릴게요. 네, 거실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바닥은 헤링본 타입의 마루로 시공을 했고요. 예, 여기 보시면 이제 아트월과 소파월 다 wainscoting으로 예, 마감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거실 창문 쪽에는 예, 파벽돌로 인테리어를 했고요. 예, 천정은 이렇게 우물형 천정으로 해서 엘이디, 최신 엘이디 등으로 조명은 인테리어, 아니, 마감을 했습니다. 설치를 했고요.
예, 보시면 보일러 컨트롤러는 여기는 이제 각 방과 거실마다 이렇게 설치가 돼 있어서 예, 작동하시기 편리하시고요. 예, 그 다음에 이렇게 스탠드 에어컨을 옵션으로 증정을 합니다. 예, 거실에서 주방을 바라본 모습이고요. 예, 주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방은 이렇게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비스코프 냉장고가 보이시죠? 요것도 네, 옵션으로 증정을 해 드립니다. 비스코프 냉장고. 예, 여기 주방창이 참 아치형으로 해서 굉장히 이쁘죠? 예, 환기 정말 잘 될 것 같고요. 예, 아래쪽은 이렇게 민트 색깔 하부장, 예, 위에는 이제 화이트장으로 상부장은 시공을 했습니다. 또 좋은 점이 주방 옆으로 이렇게 다 다용도실이 있고요. 이 다용도실에 있는 요 건조기와 세탁기도 네, 옵션으로 지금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증정해 드리고요. 예, 나비엔 일 등급 보일러로 시공을 했습니다. 네, 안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방이고요. 예, 안방 이렇게 벽걸이 에어컨 옵션으로 설치를 해드리고요. 예, 요 공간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 공간은 뭐 화장대로 쓰셔도 되고 뭐 책상 놓으시고 뭐 컴퓨터 작업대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아파트이기 때문에 소방법에 의거해서 이렇게 대피소를 만들어 놨는데요. 예, 이거 잘 활용해서 쓰시면 좋은 공간이 될 것 같고요. 예, 부부 욕실입니다. 예, white and pink 그리고 골드 포인트로 굉장히 이쁘게 인테리어 해놨습니다. 예, 중간방이고요. 예, 파스텔 톤 벽지로 굉장히 집이 화사하죠? 이렇게 그린 계열의 파스텔 톤 벽지 너무 이쁩니다. 예, 작은 방 하나 더 보시고요. 예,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메인 욕실은 이렇게 파티션 설치를 해서 샤워할 때 물이 튀기지 않게 했고요. 예, 해바라기 샤워기, 그 다음에 이렇게 무드등이 설치된 예, 거울입니다. 이렇게 누르시면은 네, 하나씩 바뀌시, 바뀌죠? 이렇게 빛이.
네, 다시 한번 거실부터 주방까지 한번 쭉 둘러보고요. 네, 지금까지 청담주택 모현범 팀장의 프라우드 아파트 이십구 차 리뷰였습니다.